여러분, 혹시 오늘 내 얼굴, 내 손, 내 귀 한 번이라도 만져보셨나요? 손끝으로 살짝 두드리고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심장 건강, 고혈압, 심지어 당뇨나 치매까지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우리 몸은 만져주기만 해도 살아나는 신비한 포인트들로 가득합니다. 한의학에서도 뇌과학에서도 똑같이 말합니다. 피는 돌게 하라, 신경은 자극하라. 이것만 따라하시면 회춘할 수 있습니다. 이리마 두드리기 뇌에 피를 돌게 하라. 이마 부위는 전두엽 아래에 위치하며 집중력과 판단력을 관장합니다. 전두엽은 혈류가 줄면 기억력과 사고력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이마를 톡톡 두드리면 두피와 이마 주변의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뇌혈류가 증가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자극하면 신경이 열려 정신이 맑아진다고 봅니다. 치매 예방, 우울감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머리 무거울 때, 아침에 머리 맑게 하고 싶을 때 추천됩니다. 하루 일에서 이 분 정도 가볍게 반복하면 좋습니다. 강도는 아프지 않도록 손끝으로 살살 두드립니다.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되며 눈 피로도 줄어듭니다. 장시간 스마트폰 티비 시청 후 특히 유용합니다. 이 눈썹 라인 따라 누르기 눈 건강과 간에도. 눈썹은 간과 연결된 경혈이 지나가는 경로로 한의학에서는 간 기능과 시력을 연관지어 설명합니다. 특히 찬죽혈, 양백혈 등 눈썹 부위 혈자리는 눈 피로와 연관된 대표 지점입니다. 눈썹을 누르면 안구 주변의 혈류순환이 개선되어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눈 주변 근육을 자극하면 안구 건조증 완화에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니터, 핸드폰 사용이 잦은 현대인에게 필수입니다. 간 피로는 시력 저하와 연결되므로 눈 피로 이꼬르 간 피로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하루 이에서 삼 회 눈이 뻑뻑하거나 침침할 때 눌러주세요. 눈 주위를 누를 때는 손톱이 닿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눈가 잔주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사지 전후 따뜻한 손으로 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삼. 인중 마사지 허리 통증 잡는 포인트. 인중은 수구혈로 응급처치 시 기절했을 때 누르는 포인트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인중은 척추의 기운이 흐르는 동맥이 시작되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인중을 자극하면 척추신경이 연결된 통로가 자극되며 허리 통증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관절 통증이나 좌골신경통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손가락으로 위아래 문지르면 기혈이 순환되며 경직이 풀립니다. 허리가 굽거나 통증이 올라올 때 틈틈이 시행해주세요. 현대의학에서도 이 부위는 삼 차 신경과 연결돼 있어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척추 관련 수기요법에도 함께 사용되는 부위입니다. 과도한 압력보단 부드럽게 문질러야 효과적입니다. 앉아있을 때나 티비 볼 때 쉽게 적용 가능합니다. 사. 광대와 턱 라인 두드리기 림프 순환, 혈압 조절. 얼굴 광대뼈 주변에는 림프절이 밀집되어 있어 노폐물 순환의 중심이 됩니다. 부드럽게 두드리면 림프 흐름이 촉진되어 얼굴 붓기 제거에 탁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턱 라인 주변을 위경의 경로로 보며 위장 기능과 관련 있습니다. 귀 앞쪽은 삼초경, 이첨혈 등이 지나며 고혈압 조절에 자주 쓰이는 자리입니다. 혈압이 높은 사람은 귀 앞 턱을 자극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됩니다. 안면 근육 이완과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부정맥이나 두통이 있는 분에게도 좋은 자극 포인트입니다. 하루 이 회 식후나 저녁 휴식 시간에 추천됩니다. 혈압 약 복용 중인 분도 병행 시 안정 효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얼굴 리프팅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오. 귀 자극하기 전신 혈액순환 스위치. 귀에는 백 개 이상의 경혈과 반사점이 밀집되어 있어 몸의 축소판으로 불립니다. 귓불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어 자극 시 심박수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귀를 자주 자극하면 신장 기능이 강화되고 혈압 조절이 된다고 봅니다. 귀 주변을 잡아당기면 교감신경이 이완돼 스트레스 완화에 좋습니다. 귀 안쪽은 안면신경과 연결되어 있어 얼굴 마비, 이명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귀 반사구 자극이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현대 반사요법에서는 귀를 자극하면 소화기, 호흡기 기능도 활성화된다고 분석합니다. 하루 세 번, 식사 전후나 불안할 때 자극해주세요. 귀를 비틀거나 뜨겁게 비비지 말고 부드럽게 해주세요. 냉증, 어지럼증이 잦은 분에게도 추천됩니다. 육. 손바닥 노궁혈 두드리기 심장과 폐건강. 노궁혈은 손바닥 가운데에 위치하며 한의학에서 심포경의 주요 혈자리입니다. 이 혈을 자극하면 심장의 열을 내려주며 두근거림, 불면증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손바닥을 두드리면 손끝까지 혈류가 늘어나며 전체 순환이 활발해집니다. 호흡곤란, 긴장, 심리적 흥분 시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의학적으로도 손바닥 자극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안정감을 줍니다. 폐와 연결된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손끝이 차가운 수족냉증 환자에게도 효과적입니다. 삼십 초 일 분 정도 손바닥 전체를 골고루 두드리면 됩니다. 자기 전 또는 불안할 때 활용해 보세요. 지압볼로 누르거나 돌리는 것도 좋습니다. 칠. 손가락 관절 꺾기 뇌 자극, 소화기 건강. 손가락 관절을 자극하면 해당 부위의 반사구를 통해 뇌와 위장 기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에는 말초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꺾는 동작으로 자극이 전달됩니다. 특히 엄지손가락은 폐, 검지는 대장, 중지는 심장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관절을 부드럽게 꺾으면 신경 전달이 활발해지고 뇌 활동이 촉진됩니다. 식사 전후에 하면 소화 효소 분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반사요법에서도 손자극은 복부 장기의 활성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과하게 꺾거나 뚝뚝 꺾는 것은 피하고 천천히 늘려야 합니다. 아침 기상 직후 또는 식사 전 루틴으로 좋습니다. 치매 예방이나 손저림 완화에도 긍정적입니다. 장시간 휴대폰 사용 후 손의 긴장도 줄여줍니다. 팔. 발바닥 용천혈 누르기 만성피로 오유티. 용천혈은 발바닥의 중심점으로 신경의 첫 번째 혈입니다. 한의학에서 신장은 생명력과 직결되며 피로와 노화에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용천을 자극하면 신장 에너지가 상승하고 전신 피로가 개선됩니다. 현대 반사요법에서도 용천은 자율신경 안정과 수면 질 개선에 중요한 포인트로 꼽힙니다. 면역력 저하, 손발 차가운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기 전 또는 피로 누적 시 눌러주면 깊은 숙면에 도움됩니다. 마사지 시 따뜻한 손이나 크림 사용하면 자극이 더 깊게 전달됩니다. 피곤할 때 누르기만 해도 머리가 맑아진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혈압 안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 회 일에서 삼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구. 발가락 스트레칭 심장으로 피 보내기. 발가락은 말초혈관의 끝이며 여기서부터 피가 심장으로 되돌아갑니다. 발가락을 움직이면 정맥 펌프가 작동해 혈액이 심장 방향으로 밀려 올라갑니다. 특히 엄지발가락은 심장 반사점과 연결돼 혈액순환의 핵심 지점입니다. 혈류 정체로 인한 부종, 저림 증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하지정맥류 예방에도 좋습니다. 하루 이에서 삼 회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에게도 추천됩니다. 노인의 낙상 예방의 필수 루틴으로 꼽힙니다. 기상 직후 자기 전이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발 전체의 감각 자극으로 치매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십. 발등 두드리기 간 쓸개 자극. 발등은 간담경이 지나는 주요 경로입니다. 새끼발가락 옆쪽은 간과 쓸개 기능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반사 부위입니다. 이 부위를 두드리면 간 해독이 활발해지고 소화 기능이 촉진됩니다. 현대의학에서도 발등 자극은 혈류 흐름 개선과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지방간, 고지혈증, 소화불량 있는 분에게 추천되는 지압 포인트입니다. 하루 일에서 이 회 식사 전후 또는 걷기 전후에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발등이 붓는 분은 림프 순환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피곤할 때 발등을 두드리면 피로가 사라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과도한 압력보단 부드러운 두드림이 중요합니다. 맨발보다는 수건이나 얇은 양말 신은 채 자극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얼굴과 몸의 자극 포인트 어떠셨나요? 따로 약을 먹지 않아도, 수술을 하지 않아도 내 손끝으로 내 몸을 바꾸는 놀라운 습관. 처음엔 조금 낯설 수 있지만 매일 일 분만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몸은 작은 자극에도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매일의 작고 꾸준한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가족에게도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내 몸이 좋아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